예, 안녕하십니까. 아, 율촌 건설 아, 클레임 연구소를 맡고 있는 이은재 전문위원입니다. 예, 앞서 세 분의 변호사님들께서 좋은 발표를 해주셨는데요. 이제 좀 힘드실 때가 됐는데, 예, 좀만 더 힘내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아, 저는 오랫동안 음, 한 삼십여 년 넘게 이제 이 클레임에 관심을 가지고 업무를 해오면서, 어, 이제 턴키공사와 관련된, 음, 이 계약금액 조정에 대해서, 어, 다양한 문제 많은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계약금액 조정 규정만 좀 특정해서, 어, 그간에 가지고 있었던 제 문제를 제기하고 이 부분을 향후 제도 개선의 에, 하나의 시발점으로 좀 나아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최근에 턴키공사가 인기가 좀 시들어지고 있는데, 에, 예전에 보게, 보게 되면 턴키공사는 기본적으로 낙찰률 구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 정도로 따서 열심히 하면, 아, 뭐 오 퍼센트 내지 십 퍼센트 정도의 이익을 남는 거를 기준으로 일단 들어가게 되는데, 하다 보면 이러저러한 사정으로 해서, 어, 적자가 나는 경우도 많고, 어, 리스크가 점점 커지면서 경영진에서도 턴키 부분도 상당히 조심해서 수주를 하게 되고, 그런 와중에 최근에는 이제 유찰되는 경우도 많고 그런 것 같습니다. 저는 근본적인 문제가, 아, 이른바 불확실성, 어, 계약을 체결하고 이제 우리가 설계를 하고 가격을 제시했는데 그 이후에 내가 공사하는 범위가 어디까지인가에 대한, 아, 발주자가, 발주자와의 그런 이견, 분쟁으로 인해서, 어, 향후에 이제 얼마만큼, 음, 불확실한, 어, 금액이 증가될지를 알 수 없는, 음, 그런 상황에서, 어, 그 조심하다 보면 이렇게, 에, 유찰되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런 불확실성을 제거하는 차원에서 계약금액 조정을 어떻게 좀, 어, 손볼 것인가, 이런 차원에서 한번 고민을 해봤습니다. 지금 이제 건설중재가 좀 활-, 활성화되고 있는데 잠깐 역사를 좀 말씀드리면, 국내 턴키가 이제 서울 지하철 이 기 이 단계부터 본격적으로, 어, 발주가 되고, 그때부터도 역시 이 많은 클레임 사항이 발다, 에, 발생을 했습니다. 근데 저도 육 다시 육공구에서 구십오 년도, 칠 년도 사이에 에, 근무를 했었고요. 그때도 한 여섯 개 현장이 연합으로 해서 한 삼천억 정도의 지금으로 봐서도 적지 않은 규모의 클레임을 제기했었고, 그때 열한 개 공구가 이제 건설 중재를 통해서 분쟁을 해결하자 이런 시도가 아, 있었습니다. 그런 것들이 토대가 되어서 현재 이 건설 중재가 활성화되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인데, 음, 스토리가 좀 길고요. 그래서 이 정도로 가겠습니다.
턴키공사 연혁을 잠깐만 보면, 과거에는 이제 우리가 구십오 년도에 이제 국가계약법이 제정되면서, 어, 제도가 정비되어 왔는데, 그전에는 예산하계법의 한 귀퉁이에서 이런 계약 관련 규정들이 있었고요. 이 대형공사, 즉 턴키 관련해서는 칠십오 년도에 이제 대안입찰 제도가 도입이 되면서, 어, 이른바 대형공사에 관한 예산하계법 시행령 특례 규정이 현재의 에, 국가계약법 시행령이 모태가 됩니다. 에, 그 다음에 칠십칠 년에 턴키 제도가 도입이 됐는데, 어쨌든 칠십오 년도에 이제 규정이 도입되면서 그 당시 이십 조에 대안 입찰, 대안 부분에 대한 설계 변경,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제 정부의 책임 있는 사유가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아, 계약 금액을 증액 조정할 수 없다. 아, 이것이 현행, 음, 어, 규정의 원조가 되겠습니다. 이 규정이 꼭 약간의 변동을 가져왔지만, 음, 그 기본 골격은 현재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칠십칠 년도에 이제 턴키가 들어와서, 어, 좀 보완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칠십팔 년도에는 단가 조정 방법이 이제 비로소 들어왔고, 팔십삼 년도에 설계 변경 당시 단가, 예, 그 규정인 이때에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국가계약법이 이제 구십오 년에 제정 시행되면서, 어, 구십오 년 당시에는 이제 턴키 투가 있었는데 구십구 년에 없어졌지만, 구십육 년도에는 불가항력의 사유가 이제 들어왔고요. 구십팔 년도에는 협의 단가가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천오 년도에는 이제 간주 협의 단가, 지금도 이 협의 단가 간주, 이른바 이제 협의 단가에 대해서 아직도, 어, 현업에서는 고민하고 있는데, 이게 들어온 지가 지금 십구 년 됐는데 아직도 정착이 안 된다는 거 보면, 어, 실무 관행이 무섭긴 한가 봅니다. 그 다음에 이천칠 년에 현재 이거 계약 체결 전 설계 변경 규정, 그 다음에 그 당시 이제 발주 방식의 다양화 차원에서 기술 제한, 아, 이런, 음, 제도들이 도입이 됐고요. 에, 그렇게 해서 현재 이제 구십일 조는 그렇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반 조건 이십일 조를 보게 되면 구십오 년도에는 이 턴키공사에 관한, 음, 계약 규정 조정 자체가 없었다가 구십칠 년도에 현재 지금 현 오십삼 조 체계로 바뀌면서 그때 이제 이십일 조가 아, 들어왔고요. 구십팔 년도에 에, 이른바 정부의 책임 있는 사유 또는 불가항력의 사유를 일곱 가지로 세분화하는 규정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공사 물량의 산출 방법, 그 다음에 합산 조정이 이제 이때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다음에 이천육 년에는 합산 조정이 개정이 돼서 어, 현재의 이제 십팔 년간 운영이 되고 있고요. 어, 이제 송민경 변호사님 말씀하셨던 이 이른바 전체 공사에 대해서 증감되는 금액을 합산해서 계약 금액을 조정한다. 그러나 증액할 수 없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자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어, 이천팔 년에 일반 조건에 있었던 단가 조정 방법을 어, 삭제하고 시행령 구십일 조 삼 항에 의한다, 뭐 준용한다, 적용한다라고 대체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도 그 제언드리고자 하는 이 시행령 구십일 조의 해당 부분은 일 항, 이 항, 삼 항 각기 조금씩 있는데요. 이 해당 부분에 대해서 한번 조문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항, 일 항에 이제, 어, 정부의 책임 있는 사유 또는 불가항력의 사유로 인한 설계 변경으로는 그를 제외하고는 계약 금액을 증액할 수 없다. 이 부분은 이제 합산 조정에 직결되는 어, 문제인데, 제가 이 부분을 문제 삼는 이유는 증액해 달라라고 하는 주장이 절대 아닙니다. 증액할 수 없는 것은 당연한데, 그럼 감액, 감액을, 감액은 정당한 것인가에 대한 부분이고요. 또 실제로 감액된다고 해서 그 부분이 억울하다, 불이익이 있다고 해서 감액을 하지 말라라고 하는 주장도 아닙니다. 결과적으로. 음, 그건 살펴보게 되면 이 주장, 이 규정은 사실은 이제 칠십오 년도에 이 대안입찰의 규정이 현재까지 이루고 있는데요. 그 당시에 이제 이 계약 금액을 증액할 수 없다. 이에 대해서 옛날부터도 문제가 있었고, 이제 팔십삼 년도에 이 재정경제부에서 유권 해석을 내립니다. 이 증액할 수 없다는 의미가 감액할 수 없다는 의미는 아니다. 그 이후에 그럼 감액을 어떻게 콩, 어, 통제 컨트롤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각 발주기관들이 이 고민을 하다가 구십팔 년도에 이제 합산 조정 비슷한 게 들어온 게 된 거죠. 어, 결국은 이제 이게 그 당시 이제 이, 이런 감액의 근거 논리에 대해서는 시공자의 이 설계서 작성, 설계 작성에 대한 불성실의 문제점을 방지해서 설계의 정확성을 유도한다. 뭐 이런 식의 명분이 있었는데, 사실 그 부분은 저는 좀 동의하기 어려운 것이 기술 평가를 받기 때문에 설계를 대충 한다는 것은 이, 어, 결국 또 낙, 이, 이 평가에 불이익을 받기 때문에 그렇게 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논리는 좀 맞지 않는 것 같고, 문제 제기는 이렇습니다. 발주기관이 제시하는 이른바 기본계획 및 지침에 따라서 설계 및 시공을 하고, 그 다음에 이 미비한 경우에는 자기가 부담을 들여서, 어, 설계 및 보완 설계 시공을 한 경우에 과연, 음, 계약 금액을 감액할 동기, 이 이유는 무엇, 무엇인가, 근본적인 의문이 있고, 우리가, 아, 정부의 책임 있는 사유 또는 불가항력 사유로 인한 설계 변경 외에 증액할 수 없다는 것은 다들 동의를 하는데, 그러면 감액할 수도 없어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입니다. 음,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정부, 아, 국가계약 보조의 이른바 계약의 원칙, 아, 서로 계약은 서로 대등한 입장에서 체결되는 것이 원칙인데, 증액은 안 되고 감액은 돼야 되는가? 아, 물론 그 부분에 근본적인 의문이 있고요. 예, 이제 실질적인 문제는 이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약간 이십일 조 칠 항을 가지고 십팔 년간 운영을 해왔는데, 예, 이제 증감되는 설계 변경이 증감되는 합산을 해서 전체 금액에 대해서 합산을 해본 결과 감액하는 경우가 과연 있을까? 어, 저는 아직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경험이 짧아서 그런지 몰라도 다른 분들에게 여쭤봐도 그런 경우는 거의 발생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 그러면 과연 이게, 아, 그런 지금 합산 조정에 관해서 현장 실무자들, 국무 담당자들이 이 업무에 매달리는 행정력, 어, 이 부분이 정말, 에, 적지 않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게 감액이 안 되면 이 부분들은 불필요한, 음, 어, 절차 아닌가라고 하는 의문이 드는 거고요. 결국 이제 가성비 차원에서 이 부분은, 어, 지금 점검이 필요하다. 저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다음에 계약 상대자의 이제 의무 책임, 이에 대응되는 권한, 결국 이제 포괄적으로 넓게 의무를 또는 책임을 지우는 대신에 거기에 따른 이제 재량, 권한, 좀 넓게 인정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이제 뭐 설통, 이 복잡한 턴키 설계라고 하는 것이 이제 아무리 열심히 해도 현재 기술공학적 인간의 한계상 설계의 불완전은 있을 수밖에 없고, 그 부분은 계약 책임 원리에 따라서 계약 상대자가 스스로 부담을 해서 보완하면 되는 것이지, 그 보완 과정에서 돈이 어떻게 되는가를 발주기관이 관심을 갖는 게 또 간섭하는 것이 타당한가, 뭐 이런 생각이고요. 결국 제, 제 생각은 이 발주기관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발주기관의 관심이라고 하는 것은 어, 자기가 원하는 설계 의도, 목적대로 시, 설계 또는 시공이 되는가에 관심이 있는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어, 이른바 설계 보완의 적정성을 검토 승인하는 정도의 기술적 관여로 충분한 것이 아닌가. 그럼 비용 보상도 하지 않으면서 그로 인해 공사비가 늘어나는지 줄어드는지 그것까지 관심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을까? 관심을 가져도 좀 좋은데 관심을 가진 결과는 무엇인가? 어, 결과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합산해서 마이너스 감액되는 경우가 현실에서는 거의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럴 필요성 자체가 어, 없겠다는 생각입니다. 근데 이제 그걸 위해서 현장 실무자들이 그걸 작성함에 시간과 돈, 그 다음에 감리들이 또 검토하는 또 비용, 기간 이런 거에 대한 문제가 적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그럼 시행령 구십일 조를 검토함에 있어서 이제 육십육 조와의 관계가 있는데요. 아, 거기서 잠깐만요. 제가 제 마지막에 이제 제언을 빼먹었네요. 그래서 하고 싶은 음, 말은 결국 계약 상대자의 책임에 의한 설계 변경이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설계서를 보완하는 것이다 하는 생각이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런 설계 보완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발주자의 의사결정을 요하는 고유한 설계 변경이라고 볼 수 없겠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아예 계약금액 조정을 수반하지 않는 것이 보다 타당한 것이 아닌가 뭐 이라는 생각입니다. 이 우리가 이제 국가계약법 십구 조에서 육십사 시행령으로 가게 되면 육십사 조 물가 변동, 육십오 조 설계 변경, 육십육 조 기타 계약 내용 변경으로 가는데, 이 구십일 조는 육십오 조에 대응되는 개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우리가 이제 육십사 조, 육십오 조와 육십육 조는 수평적 관계에 있고, 역시 구십일 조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구십일 조가 육십육 조를 포섭하지 못하는 현재 규정상으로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포섭을 하려면 설계 변경으로 제한될 것이 아니고 설계 변경 등으로 해서 기타 계약 내용 변경도 어, 포괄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계약 체결 전의 설계 변경은 음, 말씀드렸으니까 아까 정영수 변호사님이 주, 발표하신 주제와 같은 거고요. 이 실시 설계, 용어가 실시 설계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 설계를 어, 변경되는 경우에는 어, 규정의 해석상 어, 분쟁이 생길 수가 있고, 그래서 이거를 어, 기본 설계까지 포함하는 설계로 단순하게 에, 변경을 하면 이 문제는 자동적으로 해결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 항 이 호 부분은 대단히 실무적인 부분이긴 한데, 현재 산출내역서의 단가를 기준으로 설계 단가와 아, 더해서 그 중간 금액으로 어, 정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결국 이제 이건 그렇게 되면 문제는 물가 변동에서 제외가 돼서 제외가 되는 문제. 그러면 이 즉 산출내역 단가는 옛날 단가인데 옛날 단가와 지금 단가를 합산해서 평균을 하게 되면 역시 옛날 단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시사례 볼 수 있듯이 이 낙찰률, 공종별 낙찰률 백 퍼센트로 당초 설계 계약을 해도 그 이후에 이 규정에 따라서 계약 금액을 조정하게 되면 단가가, 어, 결국은 이제 떨어지게 되는, 불이익을 입게 되는, 결국 이거는 이제 물가 변동이 결과적으로, 어, 반영되지 못하는 이런 문제가 있, 있는데, 이 문제도 이제 산출내역서상 용어를 좀 정리해서, 어, 이러한 불합리를 좀 제거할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십일 조를 보면, 아, 그래서 정리를 하면 설계 변경에서는 설계 변경 등호를 일 항에서는 넣게 되고, 그다음에 말미에 증액할 수 없다에 대해서는 조정할 수 없다. 그다음에 이 항의 실시 설계는 이제 설계로 이렇게 변경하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삼 항의 이 호의 이제 산출 내역성의 단가 이 부분을, 아, 이 단가의 설계 변경 당시를 기준으로 해서 시행령 육십사 조 일 항 일 호 이제 품목 조정률 방식을 적용한 단가, 즉 설계 변경 당시의 계약 단가가 되겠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이런 물가 변동으로 왜곡되는 부분을, 어, 어, 이 부분을 예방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문제 사항에 이 부분도 약간 실무적인 부분이긴 한데요. 턴키공사도 역시 이제 실-, 이 표준, 표준시장 단가가 적용되는 사례가 이제 많이 늘어나고 있고, 그렇게 되면 앞에 아까 봤던 사항과 유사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우리 일반 조건 이십 조 삼 항은 이제 표준시장 단가는 낙찰률을 적용하지 않는 것을 기본으로 두고 있는데, 턴키공사에서도 이 부분은 같이 적용이 돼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오 번은 사실 중요한 문제이긴 한데요. 어, 결국 과업범위 부분을 언제까지 계속적인 해석론에 맡길 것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가 있고, 아까 조원진 변호사님 발표하신 사안 중에서 이 유지보수 초소가 육십억짜리 건물을 에, 당연히 들어가야 되는데 빼먹었다. 근데 당연히 들어가야 되는 것에 대해서 실시설계 확정 시에 그것을 찾아내지 못하는가에 대한 부분이 의문이죠.
우리가 실시설계가 그냥 확정되는 것이 아니고 기술 전문가에 의한 기본 설계, 실시설계, 뭐 발주기관 내부 또는 유관기관의 협의 검토 과정 여러 단계에 거쳐서 어, 만들어지고 확정되는데 그 과정에서 공사의 범위 자체는 확정돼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것이 이제 예측 가능성을 높여주고 어, 이른바 유찰을 막을 수 있는 뭐 그런 또 기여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해보고요. 자, 그러면 저 일반 조건을 보게 되면 요 아까 일 항에서 계약 금액을 조정할 수 없게 되면 어, 이 합산 조정은 자동으로 어, 삭제를 해도 되겠습니다. 그로 인한 업무 부담은 상당히 줄어들 것으로 저는 기대합니다. 그다음에 일반 조건을 보게 되면 어, 일 항 삼 항 부분은 이제 시행령과 동일하기 때문에 에, 넘어가고요. 그다음에 사항에 있어서는 삼 호를 신설해서 어, 제일 호 및 이 호에도 불구하고 표준형 단가가 적용된 공사는 이십 조 삼 항을 규정한다. 이렇게 보완할 수 있겠고, 그다음에 오 항에 있어서는 어, 이 공사의 범위, 규모, 이 등은 실시 설계를 기준한다는 부분을 계약 조건에 에, 포함하면 여러 문제가 해소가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팔 항, 구 항은 칠 항, 팔 항은 자동적으로 삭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 결국 일괄입찰, 턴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아, 사회가 보는 시각 또는 법원이 보는 시각, 아, 이렇게 보게 되면 결국은 일괄입찰 공사가 대부분이 이 복합공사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설계가 완전할 수 없는데 그 설계 불완전에 대한 책임을 시공사가 지는 것은 당연하다. 그러면 그 비용에 대한 부분도 자기가 책임을 지는 것이다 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결국은 이 이른바 우리가 총액 럼섬 계약이라고 일컬어지고 있는데 발주기관의 이제 계약금액 조정에 대한 개입을 어, 최소화하는 것이고, 이 개입 최소가 지금 계약금액을 증액할 수 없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감액 부분도 개입을 최소화하는 것이 바람직하겠다는 생각입니다. 칠십오 년에 만들어진 현재 이 규정에서 이어온 이 규정에 대해서 우리가 해외나 다른 일반 턴키의 운영 사례를 좀 점검해서 이 부분도 근본적으로 한번 다시 재점검해 볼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고요. 제가 이런 문제 제기를 한 거는 합산 조정으로 인해서 실제로 감액되지도 않는데 그 부분을 점검, 확인하기 위해서 거기 투입되는 노력, 시간, 이것들이 너무 과다하다 하는 그런 문제 제기로부터 출발입니다. 앞으로 이 부분이 제도 개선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